저는 오늘 춤을 배우러 가요. 신난다. 저는 박재범 노래만 배우려고. 언젠간 몸매를 완곡하는 날까지. 파이팅! 몸만 보면 거의 춤꾼처럼 보이는데. 떨려, 떨려. 네.
엉덩이 밑으로 뒤로 빼지 마세요. 가슴 맞춰 다운. 엉덩이 뒤로 빼지 5, 6, 7, 눌러요 그걸. 1. 위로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약간 바이킹 타듯이. 5, 6, 8, 2, 크게 크게. 8, 8. 붕, 착. 그리고 너무 느려요. 이 상체를 빨리 이렇게 쳐요. 좀 더 빨리. Up. 그리고 앞으로 빨리 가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시작.
이걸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일인가?
이런 걸 보면은 강도가 사실 위에 있는 거에 버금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지하기 위해서 이 부분들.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아, SSG 이런 데 가면 되나요?
SSG에도 재밌는 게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뭐 훈제향이 들어간 파우더,
냄새 미쳤다.
루꼴라랑 비슷한 애인데 걔는 약간 달라요.
아, 다른 거예요?
또 와일드 루꼴라가 훨씬 맛있어요.
아, 와일드.
괜찮으신가요?
네, 맛있어요.
두 번째 메뉴는 스테이크입니다. 그중에 고든 램지가 정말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인데 버섯 그라탕 스테이크라는 메뉴예요.
네.
노릇한 뚜껑을 만들어줄 거예요.
와,
크리스피한 뚜껑을 만들어주면서 치즈의 향도 밑으로 배어들 거예요.
대박. 와, 각종 버섯.
이거 남의
야, 이거.
그러면 요거를 살짝 짜서 이게 넣고 저어줍니다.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예쁜 컵에 담아서 냉장고에 붙이면 판나코타.
저는 오늘 한란앤월드 쇼핑하러 왔어요.
매장도 참 예쁘죠? 너무 예뻐가지고 입어봐야겠어.
저거 입어보실 거예요. 네, 입어보실 거고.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 엄청 시원하네. 새로운 스타일. 예쁜데? <laughs> 여름휴가 패션. 아, 색깔 진짜 예쁘다. 여러분, 진짜 색깔이 미쳤어요, 미쳤어. 자켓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자켓은 저한테도 있지만, 신발도 너무 편하고. 예쁜데?
다 먹어.
잠깐의 자기를 찾는 시간.
버터를 막 상온에 한 3시간 전에 꺼내놔야 되고 그럴 시간이 어딨어.
그렇지.
네, 좋아요.
이제 와야도 천천히 먹어야 되겠다.
되게 귀여워. 토끼야, 토끼.
우와! 너무 예쁘다.
귀엽지? 이런 거 먹는다 그러고 찍어라. 그치? 그 와인 마셔.
어차피 윤지 초대하려고 했던 거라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언니래요.
네. 부회장님이랑 뭐 다.
얘기해야 되니까 했더니 자기는 봤다는 거야. 나오는.
아니야. 열려시죠.
오빠 많이 안 타왔잖아.
그래서 하는 거죠.
가운데만 캐비어 있었으니까 이거 피해서 드시면 맛있게끔.
네네네.
맛있게. 라는 술로 만든 마요를 같이 곁들였어요. 퓨레, 샤워크림, 아보카도를 준비해드렸고요.
다 따라와요.
잘 못해.
포크로 할까 진짜?
유자를 같이 섞어서 만든 버터 소스세요. 위에 드시면 더 맛있어요.
네. 댕크? 막 다시 막 만나야 된다는 그거에. 이 근처 가까이 살겠지 뭐.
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바닐라 빈 넣어서 만든 바닐라 크림 들어가.
지금 오픈 15분 전이거든요. 해도 돼요? 라고 했더니 그렇게 하시라고 허락을 받았는데 그냥 가게에서 먹어도 돼요.